네, 안녕하십니까. 매경 자이앤트 홍순빈입니다. 오늘은 NH-Amundi 자산운용의 HANARO ETF 권용민 팀장님을 모셨습니다. 예, 팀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HANARO ETF의 권용민 팀장입니다.
네. 네, 오늘 소개해 주실 상품이 HANARO 유럽방산 ETF라고 들었는데요. 올해 국내 주식시장에서 방산기업이 굉장히 뜨거운 관심을 받았는데 국내 증시에 상장되는 ETF 중에서 유럽 방산기업에만 집중 투자한 ETF는 이번이 처음인 것 같습니다. 이 상품에 대해서 자세하게 좀 알려주시겠어요?
네. 말씀하신 것처럼 최근에 국내 주식시장에서 K방산의 열기가 아주 뜨겁습니다. 다만 이제 글로벌 시장에서는 유럽의 재무장이 또 시장의 아주 큰 화두 중에 하나거든요. 그래서 저희 7월 29일 어제 기준으로 저희 HANARO 유럽 방산 ETF가 주식시장에 상장되었습니다. 해당 펀드는 유럽 방위산업 기업에만 집중 투자하는 ETF고요. 그리고 저희가 유럽 방산이라는 테마 ETF를 이번에 자신 있게 좀 선보일 수 있었던 이유가 해당 상품이 저희 유럽 최고의 자산운용 전문가들이 함께 만든 상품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거든요. 예, 관련해서 말씀드리면 유럽 1위 자산운용사이자 저희 NH-Amundi 자산운용의 주주사인 프랑스의 아문디사와 그리고 유럽의 대표 지수 개발사인 스톡스가 공동 개발한 기초지수로 유럽 방위산업과 관련된 대표 기업에 투자하는 상품입니다. 해당 상품은 그야말로 유럽 전문가들이 만든 진짜 유럽 투자 상품이라고 이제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현재 포트폴리오는 상장일 기준으로 유럽 방위산업 관련 기업 22개 기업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자세한 내용은 저희 HANARO ETF 홈페이지를 통해서 살펴봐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저희가 유럽 방산이라는 주제에 대해서 투자자분들이 좀 확신을 가지고 투자하실 수 있도록 유럽 방산 가이드북을 준비를 했습니다. 저희가 올해 상반기에 나눠드렸던 physical AI 가이드북과 마찬가지로 저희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오늘 영상도 가이드북의 내용을 바탕으로 유럽 방위산업의 변화와 그리고 투자 포인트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네, 그렇다면 유럽 방위산업 관련된 동향부터 한번 좀 알아보고자 하는데 유럽 방위산업 어떻게 지금 진행되고 있나요?
네. 요즘 정말 한 몇 년 사이에 뭔가 좀 거대한 변화, 거대한 변환이라고 할 만한 흐름들이 여러 곳에서 나타났습니다. 근데 이제 이런 변화가 너무 크고 거대한데 이제 매일매일 일상생활에서는 사실 체감하기는 어렵거든요. 이제 대표적으로는 이제 AI와 관련된 산업의 변화가 그렇습니다. 2022년 말에 챗GPT가 등장한 이후에 관련 산업이 굉장히 폭발적으로 성장을 했고요. 그리고 얼마 전에 보시면 엔비디아는 그때 이후에 이제 시가총액이 이제 4 trillion 달러, 그러니까 엄청난 변화를 보여줬습니다.
근데 이제 제가 지난달에 이제 여기 자이언트 TV에 출연을 해서 그 말씀드렸던 원전 이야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원자력 산업도 수십 년 만에 세계 에너지 정책의 판도가 좀 바뀌는 정책 전환이라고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 말씀드린 유럽 방위산업에 관련된 내용이 이런 거대한 전환의 좀 세 번째 이야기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왜냐하면 지난 수십 년간 유럽이 누려온 이제 평화의 시대가 뭔가 근간부터 흔들리기 시작했기 때문이라고 볼 수 있거든요. 이거를 이제 전문가들은 평화 배당금의 시대가 끝났다고 표현을 합니다. 쉽게 말해서 국방비 지출이라는 아주 비싼 보험료를 안 내는 대신에 그 돈으로 이제 경제 성장에 투자를 한다거나 아니면 복지 정책에 투자를 한다거나 이제 이런 시절이 있었습니다, 유럽은. 근데 이제 그런 시절이 서서히 저물고 있다라는 뜻입니다. 근데 이제 이렇게 좋았던 평화의 시대가 서서히 저물어가던 시대에 기름을 부은 결정적인 사건은 바로 이제 모두가 아시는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입니다. 이 전쟁으로 유럽 국가들은 안보 위기를 피부로 느끼게 됐고요. 너도 나도 이제 막대한 돈을 다시 국방비에 투자를 해야만 하는 시대에 도래한 겁니다. 그리고 이 흐름을 가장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나라는 바로 독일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공한 직후에 독일의 올라프 슐츠 총리가 의회 연설에서 아주 중요한 단어를 얘기를 합니다. 바로 Zeitenwende라는 말인데요. 이게 독일어로 시대의 전환점이라는 뜻이고요. 이거는 이제 말 그대로 유럽의 안보 환경이 근본적으로 바뀌었다는 것을 인정을 하고, 그리고 독일의 안보 정책을 대대적으로 전환하겠다는 의미였습니다. 실제로 독일은 그 직후에 국방 예산을 대폭 늘리고 우크라이나에 대한 지원도 크게 확대를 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이제 중요한 포인트는 단순히 우크라이나 전쟁을 위해서 돈을 더 쓰겠다 이제 이런 수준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독일의 안보 전략이 앞으로 근본적으로 바뀌어야만 한다라는 것을 세상에 알린 이제 역사적인 신호탄이었던 거죠. 문제는 이게 독일만의 이야기가 아니라는 겁니다. 프랑스와 영국도 마찬가지고요. 특히 러시아와 국경을 맞대고 있는 폴란드 같은 동유럽 국가들의 위기감은 이제 굉장히 크겠죠. 이쯤 되면 이제 많이 익숙해지실 겁니다. 폴란드가 한국산 무기의 이제 가장 큰 손 중에 한 나라였습니다, 작년에. 그리고 이런 사례들이 이제 거대한 시대적 흐름을 가장 정확하게 보여주는 사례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독일의 자이텐벤테 선언부터 폴란드의 K2 전차 도입까지 어떻게 보면 유럽 스스로 이 위기를 좀 깨닫고 준비하는 모습들이 보이는데요. 그럼 팀장님, 또 다른 좀 외부 요인은 좀 어떤 게 있을까요?
네. 또 다른 외부 요인으로는 바로 좀 미국의 정치적 변화, 특히 이제 트럼프 2기 행정부의 출범이 강력한 이제 요인 중에 하나라고 이제 평가가 됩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사실 대통령에 당선되기 이전부터 동맹국들이 안보에 무임승차하고 있다, 이제 이러면서 이제 방위비 증액을 아주 강하게 압박을 해왔고요. 이런 미국의 부담을 줄이고 동맹국의 역할을 늘리려는 의도로 분명히 해석될 수 있습니다. 이게 이제 진짜 현실화된 거는 약 한 달 전에 열린 나토 정상회담입니다. 이 회담에서 회원국들은 국방비를 2035년까지 GDP의 5%로 늘리기로 합의를 한 건데요. 이제 물론 이게 미국의 압박도 있었겠지만 유럽 스스로도 방위비를 증액해야 된다는 위기감에 대한 공감대가 형성되었다고 봐야 됩니다. 결국 이제 유럽의 지정학적 위기가 고조되고 그리고 미국의 방위비 인상을 요구하는 요구가 맞물리면서 유럽의 본격적인 국방 투자가 시작된 겁니다. 근데 이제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거는 유럽 국가의 군비 지출 확대나 국방 투자가 일시적인 흐름이 아니라는 겁니다. 앞으로 수십 년을 내다보는 항구적이고 구조적인 추세라는 게 중요하고요. 그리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시대 전환입니다.
말씀하신 대로 좀 시대 전환에 어떻게 보면은 뭐 전환점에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는데, 유럽의 지정학적 위기 그리고 미국의 방위비 인상 등 이게 구조적인 요인들이 맞물리면서 유럽 국방 투자가 늘어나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최근 국내 증시를 보시면 또 아시겠지만 많은 투자자분들이 사실은 국내 방산기업 투자에 좀 집중을 했었어요. 그래서 왜 NH에서는 K방산이 아니고 왜 유럽 현지 방산기업에 집중 투자하는지 그게 또 이유가 궁금합니다.
아, 네, 되게 중요한 포인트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물론 이제 한국의 방산 아주 훌륭하고 앞으로도 전성기는 이어질 거라고 봅니다. 하지만 이제 앞서서 말씀드렸듯이 유럽의 변화는 항구적이고 구조적인 변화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장기적인 관점에서는 이제 유럽에 있는 국가들도 언제까지 한국 무기의 수입에만 의존할 수는 없습니다. 유럽 내 방산 기업들의 역량을 향상시켜야 한다는 거죠. 그래서 역내 방산 기업의 역량을 향상시키기 위한 프로젝트는 이미 체계적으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2023년 탄약 생산 지원법을 시작으로 탄약 생산부터 늘리고 그 다음에는 방위 물자의 공동 조달을 위한 정책적 지원을 단행합니다. 그리고 마침내 구체적인 실행 로드맵과 예산까지 담은 최종 계획, 그 유럽 방위산업 전략을 발표하고요. EDIS라고 합니다. 여기서 EDIS의 목표는 아주 명확합니다. 그 유럽의 국방력을 강화시키겠다는 거죠. 그 구체적인 목표는 두 가지를 들 수가 있습니다. 첫째로 EU 내에서 사용하는 무기 중 유럽산 비중을 현재 20%에서 2030년까지 50%로 끌어올린다는 거고요. 그리고 EU 국가들끼리 무기를 사고 파는 역내 방산 거래 규모를 현재 15%에서 35%까지 늘리는 겁니다. 그리고 이런 목표만 세운 게 아니고요. 이를 뒷받침한 막대한 예산도 마련했습니다. 올해 3월에 발간된 유럽 방위준비태세 2030 백서가 있습니다. 이거에 따르면 향후 5년간 이제 8천억 유로에 달하는 예산을 배정을 했고요. 이게 우리나라 돈으로는 약 1,100조 원에 달합니다. 막대한 금액이죠. 이 중에서 6,500억 유로는 회원국들의 예산 지출 확대로 들 수 있고요. 나머지 1,500억 유로는 EU의 대출 기금으로 이제 구성이 됩니다. 이런 방식을 통해서 유럽은 역내 방산기업의 육성을 추진하고 있고요. 그 이를 한마디로 표현을 하면 Buy European이라고 이제 얘기할 수 있습니다. 이거를 주식 투자자 관점에서 보면 유럽의 방위산업 기업들은 이제 성장성과 이익 가시성이 같이 높아지는 우량주로 변모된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그 유럽 방위산업에 속한 기업들의 수주 잔고가 급증하고 이에 따라서 주가가 이제 상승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네, 말씀하신 또 Buy European 정책 덕분에 유럽 방산 기업들의 실적도 좋아지고 또 주목을 받고 있는 것 같습니다. 또 우량주가 되는 모습도 보이는데요.
추가적으로 이 유럽 방산 기업들 다른 투자 포인트가 있을까요?
네, 저희 NH-Amundi 자산운용은 유럽 방산기업의 구조적인 성장에 주목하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유럽 방산기업은 전차나 함정 등 전통적인 플랫폼 무기에서는 강력한 경쟁력을 여전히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실전에서 경험과 우수성을 같이 선보였던 판처 하이버즈 2000 자주포, 그리고 레오파르트 2 전차, 그리고 유로파이터 타이푼과 라팔 등이 그 예가 될 것입니다. 그런데 유럽은 이제 인공지능이나 우주항공, 그리고 극초음속 미사일 뭐 이런 첨단 무기 경쟁에서는 미국이나 중국에 뒤처졌다는 평가가 좀 있거든요. 그래서 이 판을 바꾸고자 하는 이제 투자가 많이 집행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EU 차원에서 그 인공지능이나 사이버 보안, 그 우주항공 등을 미래 핵심 국방 기술로 공식 지정을 했고요. 그리고 유럽 방위기금의 설립을 통해서 그 연구개발에 막대한 돈을 쏟아붓기 시작했습니다. 이런 분위기 속에서 혁신적인 방산 스타트업들이 실제로 많이 생겨나고 있고요. 그 이들을 향한 이제 벤처 캐피탈에 대한 투자도 늘어나고 있는 추세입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그 유럽 방위산업 관련 기업은 이익 가시성과 성장성이 높은 이제 우량주라는 측면에 더해서 첨단 기술 성장주로도 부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서 이제 중요한 포인트는 그 미국의 방산 기업들은 예산 삭감에 대한 불확실성에 좀 노출되어 있거든요. 근데 유럽은 이제 구조적인 성장의 시작 단계라는 거에 있다는 게 중요합니다. 이것이 추가적인 투자 포인트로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네, 유럽 방위산업의 투자 포인트에 대해서 굉장히 상세하게 잘 설명해 주셨는데요. 그럼 마지막으로 HANARO 유럽 방산 ETF에 대해서도 좀 정리해 주실까요?
네, 저희 HANARO 유럽방산 ETF는 유럽 투자 전략의 최고 전문가들에 의해 만들어진 유럽 테마 ETF 상품이라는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상품과 같은 기초지수를 추종하는 프랑스 아문디의 유럽 디펜스 ETF가 올해 5월에 유럽 시장에 상장이 되었고요. 그리고 저희 상품이 이제 7월 말에 나왔으니까 저희도 유럽 방산 ETF를 좀 신속하게 그리고 아주 적절한 시점에 출시했다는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저희 상품이 추종하는 기초지수의 특징으로는 그 안정적인 우량주의 성격과 그리고 미래의 기술 성장주의 매력을 모두 담고 있다는 점이 특징입니다. 전투기나 전차를 만드는 전통 방산 강자는 물론이고요. 그리고 우주항공 등 첨단 기술 기업까지 이제 균형 있게 포함이 되고 있고요. 유럽 방산 기업에 그 종합적으로 투자하는 솔루션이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이번에 출시된 HANARO 유럽 방산 ETF에 많은 관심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네, 유럽 방산 기업에 투자하고 싶은 투자자분들이라면 HANARO 유럽 방산 ETF에 한번 주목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유럽 방산 기업에 투자하시는 분들도 이 영상 보시면서 꼭 성투하시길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